요건 하나 말씀드리면 보도자료는 어, 누구나 삼십 분이면 쓸 수 있습니다. 처음 쓰는 사람도 삼십 분이면 쓸 수 있어요. 예, 저는 쓸 때, 처음 쓸 때 이런 걸 몰라가지고 거의 일주일 내내 보도자료 하나만 썼는데 누구나 삼십 분이면 쓸 수 있습니다. 보도자료는 철저하게 템플릿이거든요. 철저하게 템플릿입니다. 딱 정해진 틀이 있어요. 기획기사나 칼럼은 이제 좀 더, 덜하지만 일반 스트레이트 보도자료는 철저하게 틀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맨 땅에 한글에서 커서 깜빡깜빡 하지 마시고 내가 관련된 행사가 개최해. 그러면 관련 행사를 검색을 네이버에 해보시면 뉴스 검색을 해주시면 기사들이 쭉 나와요. 그중에 메이저 좀 괜찮은 언론사들 픽해가지고 그거 그대로 긁어와가지고 주어만 바꾸면 돼요. 주어랑 동사랑 일자랑 장소만 바꾸면 딱 내 보도자료가 돼요. 예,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. 보도자료는 쉽게. 보도자료에 막 화려한 문구 쓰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. 보도자료는 담백해야 돼요. 팩트를, 팩트를 전달하는 게 보도자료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킬, 글쓰기 스킬 같은 거 필요 없다. 그냥 템플릿대로 주어랑 동사랑 일자만 바꾸면 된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귀찮다 그러면 뉴스와이어라는 곳에 다른 기관 보도자료들이 올라와 있어요. 그거 다운받아가지고 한글 이거 복사넣기도 힘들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도자료 그대로 다운받아가지고 거기서 주어를 바꾸시면 됩니다. 근데 꼭 보도자료 처음부터 쓰려고 하지 마시고 남에 있는 거 베껴서 쓰세요. 그러면 삼십 분이면 씁니다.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비즈니스 writing입니다.